자, 비티입니다. 음, 오늘도 분사구문 좀 볼 텐데, 이 분사구문, 이게 모의고사에 보통 잘 나오는 분사구문 문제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분사구문 앞에 현재 분사를 시작할지 과거 분사를 시작할지 묻는 거, seeing을 써야 될지 seen을 써야 될지 그런 거 선택하는 거, 그런 게 시험에 잘 나와요. 그러려고 그러면 어떻게? 앞에 이렇게 분사구문, 분사구문이 왜 보통 이렇게 접속사를 시작하는 접속사, 주어, 동사 있는 완전한 문장인 이 부사절, 부사절하고 뒤에 있는 주절하고 이렇게 부사절, 주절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 부사절을 이제 분사구문으로 만드는 거잖아. 뭐 접속사 생략하고 부사절의 주어랑 주절의 주어 같으면 부사절의 주어도 생략하고 뒤에 부사절의 동사를 현재 분사로 고쳐서 분사구문 만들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뭐 다 분사구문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요 밑에 예문처럼 Nonverbal communication functions as a supply, supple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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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plement 이런 말 보충, 보충제 이런 거야. 결국은 <clears throat> nonverbal communication, 비언어적인, nonverbal한 이런 비언어적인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비언어적 의사소통이라는 게 결국은 손짓, 몸짓, 뭐 발짓 이런 거, 제스처 같은 거야. 이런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function, 동사로 기능을 한다 하는 뭐로서? as a supplement, 어떤 보충물로서 어떤 기능을 한다. 그러면서 이 nonverbal communication, 이 주절의 주어인 nonverbal communication, 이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뭐 해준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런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그 메시지의 컨텐츠, 내용을, 그 메시지 내용의 richness, 풍부함을 어떻게, 이런 비언어적인 어떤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이 이런 메시지 내용의 풍부함을 강화시켜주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떤 주어 입장에서 뭐뭐 해주는, 뭐뭐 하는 에서 능동진행의 현재 분사인지, 아니 뭐뭐 되어진 어떤 수동 완료의 어떤 과거 분사인지를 정해야 되는 거야. 조금 더 쉬운 애가 밑에 있긴 한데, 이 분사 구문은 주절 앞에 올 수도 있고 뒤에 올 수도 있고, 이것처럼 분사 구문이 이렇게 주절 뒤에, 요, 요까지가 주절이죠. 이 주절 뒤에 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있는 이 분사 구문이, 분사 구문이 이 주절 앞으로 올 수도 있어요. 여기 밑에 그런 애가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singing his favorite song, he washed the dishes. 이게 이제 분사, 분사 구문이고, 여기 있는 he washed the dishes 이게 주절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분사 구문이 주절 앞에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뒤에 이렇게 예문에 있는 것처럼 분사 구문이 이렇게 주절 뒤에 이렇게 올 수도 있죠. 뭐 위치는 상관없어, 어디 오든지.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 분사구문 할 때 이렇게 singing이라고 현재 분사를 쓸지 아니면 sung인지 과거 분사를 쓸지 그런 거 구분하는 게 잘 어떻게 주절의 주어 입장에서 보면 된다 그랬죠. 주절의 주어 he가 주절의 주어인데 그가, 즉 주절의 주어인 he 입장에서 노래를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뭐 노래를 뭐 이렇게 뭐 불려지는 건지 그런 입장, 그 주어인 he가 노래를 하면서 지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면서 설거지를 한 거니까 능동진행 현재분사로 singing 쓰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도 문제를 보면서 조금 더 보면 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절의 주어 입장에서 동작을 하는 건지 동작을 받는 건지 능동인지 수동인지 그런 생각으로 해서 이걸 현재분사 쓰느냐 과거분사 쓰느냐 생각하면 돼요. 여기 뭐 설명에 보면 그렇게 돼 있잖아. 뭐 주절의 주어가 분사구문의 행위의 주체면 현재분사, 뭐 행위의 대상이면 과거분사, 뭐 행위의 주체인지 뭐 행위의 대상인지 이런 말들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주절의 주어 입장에서 동작을 하는 거면 능동진행 현재분사, 동작을 받는 거면 수동의 과거분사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문제를 보면 일 번에 자, Jason suddenly woke up in the middle of the night. In the middle of the night 이런 말이 이제 한밤중에라는 소리죠. 한밤중에. 제이슨이 한밤중에 갑자기 깼다는 거. woke up 할 때 woke는 그 wake의 과거잖아요. 그렇죠? 제이슨이 한밤중에 깼다. 그러면서 이, 그럼 결국 이 주절의 주어 제이슨 입장에서, 주절의 주어인 이 제이슨 입장에서 뭘? 센스가 왜 동사를 감지하는, 감지하는 건지 감지를 당하는 건지, 결국은 제이슨이 뭐를 감지하면서 느끼면서 갑자기 한밤중에 깼다는 거니까 제이슨이 sensing 현재 분사 써서 뭐를 that 접속사가 생략됐겠네요. 뒤에 완전 문장 와서 something was terribly wrong. 뭔가가 정말 몹시 잘못됐다는 걸 sensing 하면서 느끼면서 감지하면서 제이슨이 한밤중에 갑자기 깼다는 거. 자다가 어, 뭔가 잘못됐다는 게 feel이 오면서 갑자기 깼다는 소리. 그런 주절의 주어인 제이슨 입장에서 느끼는 거니까, 감지하는 거니까 sensing 현재 분사를 쓰는 거예요. 이 번은 surrounding 현재 분사를 쓰느냐, surrounded 과거 분사를 쓰느냐. 그건 결국은 주절의 주어인 the quiet village, 그 조용한 마을, 이 마을 입장에서 보면 되는 거죠. 이 마을 입장에서 둘러싸는 건지, 아니 마을이 둘러싸여지는 건지. 이거 보면 뒤에 by high mountain, 높은 산에서, 그러니까 결국 마을이 둘러싸여지는 거죠. 산에 입장. Surrounded 과거분사를 쓰는 거예요. Surrounded by high mountains. The quiet village, 그렇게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져서 그 조용한 마을이 뭐를 offer, 제공한다는 거예요. 이게 동사죠. 그 방문객들에게 amazing view, 놀라운 광경. 그 놀라운 감정이 들게 하는 경치 광경이니까 amazing 현재분사 쓰는 거죠. 또. 자, 어쨌든 요거는 분사구문 여기 왜 surrounding 현재분사나 surrounded 과거분사는 주절의 주어인 마을 입장에서 마을이 뭐 산을 둘러싸이는 건 싸는 건지 아니면 마을이 산에서 둘러싸여지는 건지 생각해 보면 마을이 산에서 둘러싸여지는 거죠. surrounded 과거분사. 그렇게 과거분사를 시작하면 앞에 being이나 이 같은 being이 생략되어 있겠죠. being이나 또는 having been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이건 원래 왜 원래 부사절이 어떻게 적혀있겠어요? 앞에 뭐 접속사 같은 거는 because 같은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because the quiet village each of us, because it is도 현재니까 because it is surrounded by high mountains 이렇게 적혀 있는 걸 because 날리고 it하고 quiet village, village 같은 거 날리고 is를 being으로 써서 being surrounded by high mountains 이렇게 적혀 있는 건데, 왜 분사구문 할 때 시작이 being이나 having been으로 시작하면 이 being이나 having been도 생략을 할 수 있다 그렇죠. 이거 날아가고 결국은 surrounded 과거 분사만 남은 거예요. 이런 어떤 절차를 이해를 하면 더 뭐 풀기가 쉽겠지만 꼭 그렇지 않더라도 아까처럼 이렇게 주절의 주어 입장에서 둘러싸는 건지 아니면 둘러싸여지는 건지, 즉 능동인지 수동인지 그런 개념을 생각해 보면 마을이 당연히 산에서 by high mountains 높은 산들에서 둘러싸여지는 거니까 surrounded 과거분사를 썼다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말이 이렇게 <laughs> 쉽게 뭐 얘기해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잘 이해가 안 되죠. 저희도 쌤들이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때 얘기해도 한 개도 무슨 소리인지 몰라서 쌤들한테 많이 혼났던 것 같아요. 그래도 방법은 없어. 자꾸 본인이 듣고 생각하고 듣고 생각하고 해서 알아가는 수밖에. 이걸 한두 번 얘기해서 그때 아, 무슨 소리인지 알겠다 싶어도 돌아서면 또 까먹어요. 그러니까 또 문제 보고 또 설명 듣고 계속 뭔가 그걸 반복을 해야 돼. 그렇다고 여기 좀 분사구문만 계속 보라는 게 아니고 문제 풀다 보면 또 분사구문도 나오고 to부정사 나오고 뭐 관계대명사 나오고 계속 나오잖아요. 그때그때 자기가 예전에 들었던 문법 아니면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릴 때 보면 꼭 분사구문 말고라도 다른 것들 뭐 문법 사항이 있으면 또 얘기해 주잖아요. 계속 문법 사항들을 또 듣고 또 듣고 생각을 해보고 자꾸 반복을 해야지 짓게 되는 거예요. 자, 삼 번 같으면 이것도 주제를 줘 아이 입장에서 걸어가는 건지 아니면 뭐 걷겨지는 건지, 말이 걷겨진다는 게 말이 이상한데 이건 주제인 내가 주제주인 I인 내가 주제의 주어인 I인 내가 공원을 걷고 있는 거니까 walking 현재 분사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공원을 걷고 있을 때 내가 뭘 봤다는 거. A group of children. 한 무리 아이들. 어떤 아이들? Playing and laughing. 당연히 현재 분사 앞에 있는 children 꾸며주고 요 사이에 주격관대랑 비동사가 생략됐죠. 왜 명사 뒤에 분사가 오면 그 명사랑 분사 사이에 주격관대랑 비동사가 생략됐죠. 아주 즐겁게 놀고 웃고 하는 한 무리의 아이들을 봤다는 소리야. 이것도 뭐 부사들의 이 분사구문 walking through the park 이 앞 다시 부사절로 고치려면 접속사 뭐 when 정도가 생략돼서 when I 그래서 when I 시제가 과거니까 walked through the park 이렇게 적혀 있는 부사절이겠죠. 그래서 이거 when 날리고 I 같은 거 날리고 walked를 walking 현재 분사로 써서 walking through the park 이렇게 썼을 거예요.
사 번은 The sun colored the sky beautifully. 태양이 하늘을 아름답게 컬러했다, 색칠했다는 말은 아름답게 물들였다는 소리겠죠. 뭐 하면서 태양이 지고 뜨고 할 때 set 지다라고 쓰고 뭐 뜨다 할 때는 rise 써줘, 자동사. 이런 것들은 자동사라서 수동태 쓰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이 the sun 물론 뭐 set이 뭐 설정하다 어떤 뭐 수동의 의미로 쓰는 경우도 있죠. 이거는 근데 그런 설정하다가 이건 태양이 지다 뜨다 할 때 지다는 의미로 태양이 지면서 뭐뭐 하면서 해서 setting 현재 분사로 뭐 어디에 between the buildings 태양이 그 건물들 사이로 지면서, 즉 태양이 이렇게 막 지면서 내려가면서 그 태양이 하늘을 beautifully하게 아름답게 color 색칠했다는 소리니까 주절이 주어인 the sun 입장에서 태양이 지는 거니까 뭐뭐 하면서 해서 현재 분사로 setting 쓰는 거죠. 오 번은 some of the employees, employees 직원들, employees 이게 주절이 주어죠. 이 몇몇 직원들은 went home earlier than usual, earlier than usual 이런 말 뭐 평소보다 일찍이라는 소리죠. 평소보다 일찍 집에 갔다는 거예요. 뭐 하면서 이건 직원들, employees 직원들이 느끼는 거니까 pleasing이 아니고 pleased 과거분사 써야 되죠. 왜 감정 나타내는 동사들은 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는 현재분사, 그 감정을 느끼는 대상이 되면 과거분사를 쓴다고 저번 시간에 봤죠. 그러니까 이 직원들 입장에서 주절이 주어인 employees, 직원들 입장에서 보면 그런 즐거움을 느끼는 거니까 pleased, 뭐라고 막 즐거워하면서 with finishing their work for the day quickly. 좀 일찍 그날의 일을 마치는 것을 기뻐하면서 pleased, 기뻐하면서, 즉 기쁜 책, 즉 기쁘면서 이 몇몇 이 직원들은 일찍 집에 평소보다 갔다는 거예요. 그 주절이 주어인 employees, 직원들 입장에서 기쁨을 느끼는 거니까 <clears throat> pleased 과거분사 써야 된다는 거죠. 육 번은 Julian started to run. 줄리안이 뛰기 시작했다. 뭐 하면서 realize 깨닫다. 그러니까 주절이 주어인 줄리안 입장에서 깨닫다의 관계를 따지면 줄리안이 깨달으면서라는 소리니까 이것도 realizing이라고 현재 분사를 써요. 줄리안이 뭘 깨달으면서 that 접속사. He was late for his meeting. 자기가 그 회의에 늦었다는 걸 깨달으면서 뛰기 시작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줄리안 주절이 주어 줄리안하고 깨닫다의 관계를 따서 줄리안이 깨닫는 거니까 뭐뭐 하면서 깨달으면서 이렇게 현재 분사를 쓰는 거죠. 칠 번도 이런 게 보통 잘 나와. 이렇게 주절이 주어 있던 garden, 정원, 아니면 어떤 사물 나타내고 앞에 뭐 보다, 덮다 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보면 주절이 주어인 이 정원, 정원이 덮는 건지 덮이는 건지 이건 지금 분사구문 할 때 접속사 when을 생략 안 하고 써준 거. 왜 분사구문 만들 때 접속사를 생략 안 하고 써주면 뜻이 더 명확하게 전달이 되니까 생략 안 하고 써줄 때도 있죠.
그래서 뭐 이게 covering일까 covered일까? 이건 주절이 주어인 garden, 정원 입장에서 정원이 눈에 덮인 거니까, 덮여지는 거니까 covered라고 이렇게 과거분사 써야 돼. 정원이 뭐 눈을 덮는 게 아니고 정원 입장에서는 눈이 덮이는 거니까 covered 과거분사 써야 되겠죠. 그래서 when covered in fresh snow, 신선한 눈에 덮여 있을 때는 그 정원이 looks like 뭐처럼 보인다고? 어, winter wonderland, 겨울 wonderland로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주절의 주어 입장에서 덮는 게 아니고 덮이는 거니까, 눈을 덮는 게 아니고 정원이 눈에 의해서 덮여지는 거니까 covered 과거분사 쓰는 거. 팔 번도 그런 것 같은데 selected 과거분사일까 아니면 selecting 현재분사일까? 이건 주절이 주어인 consumers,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되는 거. consumer, 이 주절이 주어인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소비자가 고르는 건지 아니면 골라지는 건지. 이건 보니까 제품, 어떤 제품, like carpet, 카페트 같은 그런 제품들을 소비자가 고르는 거니까 이 selected가 아니고 selecting이라고 현재분사를 써야 되겠죠. 즉 소비자들이 카페트 같은 제품들을 고를 때 해서 뭐 when 같은 접속사가 좀 생략됐겠죠. 그럴 때 소비자들이 prefer한다. prefer 동사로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는 소리죠. 뭐를 선호한다는 거야. Touching the goods directly. 직접 그 제품을 touching, 만지는 걸 더 선호한다는. 카페트 같은 제품은 솔직히 만져봐야지. 그래야지 그게 좋은지 마음에 드는지 어떤지 하지. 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이 뭐뭐라기보다는 해서 뭐라기보다는 왜 이런 비교급도 앞뒤 형태 같아야 되니까 여기 앞에 이렇게 <clears throat> 동명사 써놨으면 뒤에도 이렇게 seeing them in garden 동명사로 써놨죠. 그러니까 그 제품들을 in catalog, 카탈로그로 그런 어떤 뭐 카탈로그 같은 이 책으로 어떤 카탈로그로 그 제품들을 보기보다는 touching the goods directly, 직접 그 제품들을 touching, 만지는 걸 당연히 소비자들이 더 선호하고 좋아하죠. 그러니까 이 주절의 주어인 consumer, 소비자 입장에서 고르는 건지 아니면 골라지는 건지, 그리고 능동이냐 수동이냐의 관계를 따져서 여기 지금 소비자들이 고르는 거니까 selected가 아니고 능동 진행의 현재분사 selecting을 써야 된다는 거지. 이런 능동이다 수동이다 이런 게 쉽게 생각해서 주어가 동작을 하는 거, selecting, 주어가 consumer가 고르는 거니까 selecting. 아까 전에 칠 번 문제 같으면 주, 주절이 주어 이제 정원이 덮는 게 아니고 덮여지는, 즉 수동의 의미니까 covered 과거분사를 쓴다는 거예요. 이게 능동, 수동 이런 개념도 좀 쉽게 생각하면 별거 아닌데 진짜 이런 능동, 수동 개념부터 시작해서 아주 기본적인 우리말도 잘 이해 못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자꾸 학교에서도 이럴 때도 조금은 더 애들한테 약간은 좀 뭐 의무적 또는 강압적으로 뭐 과제 같은 거 내주고 못했을 때는 진짜 좀 뭐 벌점을 주든지, 예전처럼 때릴 수 없으면 벌점을 주든지 뭘 하면서 애들이 좀 공부를 하게끔 좀 쪼아야 되는데 그런 게 너무 없이 전혀 뭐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줄곧 학교 쌤들한테 혼나는 일이 거의 잘 없어.
공부를 좀 하는 학교들, 좀 빡시다 하는 학교들은 쌤들한테 혼 많이 나와. 못하면. 과제를 못 해온다거나 뭐 하여튼 좀 못하면 혼도 나, 시험도 못하면 못 치면 혼도 나고. 그렇다고 뭐 예전처럼 뭐 패겠어. 그렇진 않지만 어떤 혼이 나요. 잔소리도 많이 듣고. 근데 그렇지 않은 어떤 대부분의 학교들은 뭐 애들을 혼내지도 않고 뭐라 하지도 않다 보니까 이런 기본적인 수동이냐 능동이냐 그런 개념도 좀 많이 모르는 것 같은데, 하여튼 이 분사구문에서 모의고사에 가장 잘 나오는 유형이 이런 거예요. 앞에 현재 분사가 능동으로 시작하는 현재, 현재, 현재 분사를 시작할지 과거 분사를 시작할지, 그게 결국은 주절의 주어 입장에서 봐서 관계를 따서 주절의 주어가 뭐 능동진행을 판단하고 뭐 하는 것 같으면은 현재 분사, 주절의 주어 같은 동작을 받는 수동의 개념이면 과거 분사를 쓰는 거예요. 아까 전에 그렇게 주절의 주어인 정원이 눈을 덮는 게 아니고 눈이 덮여지는 거니까 과거 분사 covered 쓰는 거고, 또 뭐 어떤 소비자가 물건을 고르는 거니까 이때는 주절의 주어인 consumer, 소비자가 물건을 고르는 능동진행에 뭐 이 selecting을 써야지 뭐 수동 완료 selected 과거분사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절의 주절의 주어 입장에서 동작을 하는 건지 동작을 받는 건지 뭐 <laughs> 쉽다고 이렇게 본 제가 얘기하지만 물론 듣는 입장에서는 무슨 소리인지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 여하튼 그렇게 주절의 입장에서, 주절의 주어 입장에서 동작을 하는 건지 동작을 받는 건지 그런 개념으로 분사구문이 현재 분사를 시작하는지 과거 분사를 시작하는지 생각한 그렇게 된다고 보면 돼. 여기 뭐 설명에 뭐 주절의 주어가 분사구문의 행위의 주체이면 현재 분사, 행위의 대상이면 과거 분사 이런 말 어렵잖아. 결국은 주절의 주어가 동작을 하는 거면 현재 분사, 동작을 받는 거면 과거 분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꾸 보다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니까 하여튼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열공하라고. 오케이?